그렇죠. 이 정도는 돼야죠. 그렇죠. 예, 됐습니다. 자, 빨리 걸어가보세요.
같이 같이 가시죠.
아, 예, 얼른 가보세요.
저 워킹 해주세요.
자, 손 띄세요.
워킹 해주세요.
어떠세요? 느낌 그대로, 느낌 그대로 얘기해주세요.
아, 장난이 아닌데요.
장난 아니에요.
네.
어, EBS는 어, 피디 한 분을 구하고 있습니다. 어, 피디가 한 분이 지금 졸도를 하셨기에 어, 우리 프로그램을 하실 피디분들은 EBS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게 마지막 방송이시라고.
예.
예.
드디어 본격적인 실험에 돌입. 과연 인간이 어지러움을 느끼지 않는 한계는 어디까지일까? 이십 바퀴, 사십 바퀴는 모두 성공!
자, 팔십 바퀴 돌려주세요. 지금 말이 팔십 바퀴죠. 왜냐면 아까부터 계속 치면 이게 지금 백 바퀴 돈, 넘게 도는 거죠.
몇 바퀴야?
사십 바퀴에 육십 바퀴에다가 와. 야.
과연 팔십 바퀴를 회전한 김나영 선수는?
어, 어지러울 텐데.
와. 와우! EBS 과학실험 하와이, 인간의 한계는 몇 바퀴일까? 여러분, 궁금하시지 않으십니까? 안녕하세요.
비보이 역시 겉들이 성공!
자, 돌려주시죠.
꽃보다 아름답게 피어나고 싶은 부채춤 전문가도 과연 어지러움을 느끼지 못할까?
걸어가세요. 오, 잘 걸어가고 있어요.
부채춤 역시 화려하게 성공!
오, 지금, 어, 피겨스케이팅과, 어, 부채춤과, 어, 일단 이 비보이의 흉내를 조금씩 내고 있어요. 그러면 본인이 안 어지러울까봐.
아우.
예, 그거는, 걸어가세요. 놓고 걸어가세요. 놓고. 걸어가세요. 빨리 걸어가셔야 돼요. 빨리. 예.
예. 아쉽게도 패션 모델은 실패!
아, 예.
이제 남은 사람은 셋! 과연 그들의 한계는?
아, 진짜 괜찮으세요? 다들?
어, 별로 떨떨하면 돼요? 떨떨하면 돼요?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은 회전을 좀 빨리 해가지고 이백오십으로 하죠.
빨리! 삼백 바퀴.
이백오십.
아우, 삼백 바퀴 해요.
삼백? 삼백? 알겠습니다. 삼백. 굉장히 즐기네요.
네. 더 세게. 네.
알겠습니다. 저는 이제 삼백 바퀴를 우리가 미라 씨를 처음으로 시작해서 해보겠습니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괜찮다니까. 아무렇지도 않아.
저 아직 앞머리 창창해요, 저는.
어차피 한 번쯤은 해야 돼. 한 번쯤은 해야 돼.
아, 저 시집도 안 갔어요.
어차피 다 힘들어.
아, 나 이게 뭐야.
시계. 시계 돌려주세요, 시계. 가주세요! 야, 이거 갑자기 돈다? 그냥 어지럽다? 겁난다? 겁나지? 겁나지? 야, 이거 좀 더 빨리, 좀 더 빨리요. 좀 더 빨리. 야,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어차피 갔어. 갔어, 갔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빨리 가라. 아, 넘어진다. 그래. <laughs> 아이고, 즐거워라. <laughs> 자, 또 넘어져. <laughs> 또 넘어지지. 그렇지. 여러분, 삼백 바퀴 도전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 김나영 선수 올라와 주십시오. <laughs> 올라와 주십시오.
단 이십 바퀴 회전에도 참을 수 없는 일반인에 비해 세 사람의 능력은 진정으로 대단했다. 아무리 매일같이 연습을 한다곤 하지만 이어진 삼백 바퀴 도전에서도 피겨스케이트 선수, 비보이, 한국무용 모두 놀랍게 성공! 이후 실험팀은 힘겨운 결정을 해야만 했다. 남은 세 사람 중 단 한 명만 천 바퀴 회전에 도전을 해보자는 것. 여기에 기꺼이 피겨스케이트의 김나영 선수가 응했다.
김나영 선수, 어, 만반의 준비를 했습니다. 월동 장비를 다 갖추고서. 네. 네, 어쨌든, 어, 이제 안전벨트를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과연 인간의 회전 능력, 천 바퀴 도전에 성공할 수 있을까?
자,
와. 아, 어지러워요.
어떻습니까? 프로그램 있는 정도, 실험 이 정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정도입니다. 아니, 어지러워요.
이 정도. 어지럽죠? 제가 여기서 더 놀랄 만한 얘기 해드릴게요.
어지러워요.
여기 계신 분들, 그 어떤 분들이라도 열 바퀴, 스무 바퀴는 할 수는 있을 거예요.
아, 전.
사십 바퀴도 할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삼백 바퀴? 아. 절대 안 되겠죠. 그 중에 제가 오백 바퀴도 했어요. 오백 바퀴는요, 세 분 다 성공을 했습니다.
네?
그래요?
근데 팔백 바퀴 때 비보이 군이 스스로가 육백칠십 바퀴 때 손을 들더라고요.
어.
나 더 이상 돌면 돈다. 스스로 생각하고, 스스로 생각하고서는 손을 들더라고요. 왜냐면 실험은 강제적으로 할 수 없는 거거든요.
그럼요.
이게요.
우리 먼저 그럼 세 분에게 물어보고 싶어요.
예.
우리 어린이 판정단. 어때요? 보고 나니까 천 바퀴. 인간이, 사람이 천 바퀴를 돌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요. 전혀.
전혀. 전혀.
아, 또, 또.
세, 세 분 다.
절대 안 돼.
절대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저기 세 분은 어떠세요? 천 바퀴.
네. 최현지 선생님.
아니 근데 사실 지금 좋은 몸 상태에서 천 바퀴 도는 것도 아니고 이미 지금 삼백 바퀴, 오백 바퀴 돌고 천 바퀴를 도는 건데 사실 저는 안 될 것 같기도 해요.
그, 맞아. 맞아. 저, 저도 안 됐으면 좋겠어요.
네.
기본적으로 천 바퀴 돌려면요, 약 삼십 분 정도 돌아줘요.
예.
삼십 분이요?
아니, 사람이 어떻게
아.
삼십 분. 예.
삼십 분을 도냐고요. 계속 도냐고요. 어, 계속.
제가 여기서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는데 삼십 분 이상 도우시면 도울 수 있습니다.
어.
절대 따라하지 마시고. 네.
네, 마지막으로, 김성재 선생님, 마지막으로. 자, 가능하다.
가능할 것 같은데요? 졸거나 돌지 않으면 가능할 것 같아요.
가능하다.
네.
자, 그럼,
도전적이셔.
어.
네, 봐야 돼요.
저분은 왜
우리 팀인데.
보여주세요.
가능한지 아십니까, 우리 선생님은?
왜요?
생각이 없으십니다. 보시자고요.
자, 여러분, 바퀴 보이시죠? 천 바퀴 가능할까요?
자, 김나영 선수, 어, 만반의 준비를 했습니다. 월동 장비를 다 갖추고서.
네.
네, 어쨌든, 어, 이제 안전벨트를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둥두둥. 오, 기대돼, 떨려, 떨려.
국민 여러분, EBS 과학실험 하와이를 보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 아, 이것은 단순한 하와이의 실험 프로이기 전에 대한민국 스포츠의 어떤 미래를 볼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대한민국 방송 사상 처음으로 단순하면서도 굉장히 인간의 한계를 느낄 수 있는 인간의 회전에 천회에 도전을 하는 엄청난 실험.
오늘의 클라이막스.
그렇습니다. 이 실험은 절대 흉내내지도 마십시오. 우리는 책임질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본인이 한계에 다다랐다고 생각했을 때는 언제든지 손을 들어주십시오. EBS 과학실험 하와이에서는 실험을 고집해서 하지는 않습니다. 알겠습니까? 실험은 항상 내가 할 수 있는 정도가 돼야지만이 실험의 결과를 발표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인간을 존중하는 마음. 역시 하와이답습니다.
E B S. 자, 천회 도전하겠습니다. 천회 돌려주십시오. 네, 드디어 우리의 피겨 스케이팅의 요정 김나영 선수 천회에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온몸에 추위를 이기기 위해서 장갑과 모자를, 그리고 등에는 핫팩을 메고서 백 킬로미터가 넘었었습니다.
이제 겨우 십분의 일 한 겁니다.